순수하고 공정한 비판은 상처 주지 않으며 오히려 좋은 것입니다. 하지만 그런 비판은 매우 드뭅니다. 내가 말하는 다른 사람을 험담한다는 것은 비판할 때 상처를 주는 경우를 말합니다. 흥분하여 분노에 차서 비판할 때는 상처를 주게 됩니다. 사랑과 친절함으로 비판하는데 어떻게 상처를 줄 수 있겠습니까? 상처 주지 않는 말이나 비판은 좋은 것입니다. 놀리고 농담하고 유머를 발휘하되 누구에게도 상처를 주지 말고 말대꾸하세요. 증오나 적의 없이 사랑으로 타인의 결점을 지적한다면 그것은 괜찮습니다. 사랑으로 논쟁하는 것조차 허용됩니다. 내 뜻에 따라 행동함으로써 나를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하세요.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 주는 달콤한 습관을 버리세요. 욕정, 분노, 탐욕을 극복하기 위해 싸우세요. 통제한다는 것은 익숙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.